안녕하세요. 섬마을선생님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MC연이 여러분께 다시 한번 인사 올립니다. 화사한 꽃잎이 흩날리는 계절 4월입니다. 거리에는 온통 벚꽃의 향연이 정말로 저절로 춤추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는 계절이에요. 자, 그러면 오늘 섬마을선생님TV 방송 5회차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순서입니다. 첫 번째로 다온 쿵타리팀의 연주, 고고장구 연주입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탐욕도 벗어놓고 성냄도 벗어놓고 장봉이 나를 보고 티없이 잘난하네. 버려라 훨훨 벗어버려라 훨훨. 탐욕도 성냄도 버려라 벗어라 훨훨. 하하하 하하하.
바람같이 살라하네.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하네.
오늘은 섬마을 선생님 노랫말 배경 1절의 마지막 소절 이야기입니다. 네, 사랑한 그 이름은 총각선생님, 서울엘랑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입니다. 네, 이 소절에 대한 얘기를 한번 나눠볼 건데요. 60년대 초반 그 당시 대남국민학교 이웃마을에 살던 섬색씨와 그 당시 총각 선생님의 사랑 이야기가 오늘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실제로 총각 선생님으로 계셨던 분이 우리 처음에 섬마을 선생님에 대한 노랫말 배경 관련해서 포럼을 할 당시에 증언으로 나오셨던 서강훈 선생님의 이야기입니다. 네, 첫 번째 이야기로서 그 선생님께서는 독일로 간호사로 취업을 나가겠다던 그런 처음 처녀를 장인어른의 눈에 들어서 결혼까지 골인한 커플 이야기입니다. 그것처럼 서강훈 선생님 이외에도 정말로 세 쌍이나 결혼한 커플이 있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이루지 못한 이야기도 있었겠고요. 많은 아름다운 사랑이 있었겠죠? 네, 그러면 이쯤에서 노래 한번 들어보고 가겠습니다. 조아진이 부릅니다. 사랑님.
몇 굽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 되어 알알이 맺었구나. 한올 한올 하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맘 사랑에 졌네. 안타까운 내 님이야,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띄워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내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 우리님은 아시려나.
학교에는 종업식이 있어요. 종업식을 하고 떠나는 선생님이 계시죠. 그러면 다시 또 부임받아오는 선생님도 계실 건데 그 당시에 1, 2년 정도 되면은 선생님들이 떠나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떠나는 선생님에 대한 마음을 담은 가사이죠. 서울엘랑 가지마오 가지를 마오입니다. 그래서 남은 섬처녀의 마음을 담아서 우리 가수 조아진 양이 부릅니다. 섬처녀.
바람 가네 구름 가네 나도 한번 물새처럼 훨훨 날아가 봤으면 등대불도 서러워라 외로운 섬처녀 동백꽃 꽂아주던 서울로 간 사람은 아 나를 영영이
네, 이렇게 해서 섬마을 선생님 노래 1절이 모두 끝이 났습니다.
졌나.
다음 시간엔 2절의 노랫말을 가지고 다시 한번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두빛 새순이 나뭇가지를 수놓아서 희망을 갖게 하는 두근두근 설레게 하는 그런 계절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새순처럼 조금씩 기쁨과 희망이 가득 차 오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해 보았는데요. 여러분 오늘 방송 어땠나요? 좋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잊지 말고 구독도 함께 눌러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자, 오늘도 즐기는 나날 되시면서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